정말 열심히 돌아다닙니다. 찾아야죠. 황금이 어디 있는지. 반갑습니다. 광밥이 구독자 여러분. 매일 만납시다. 100억을 벌 때까지 매일 만나는 겁니다. 자, 황금이 넘치는 채널 광밥인데요. 오늘은 금요일이잖아요. 그죠? 물론 이게 이제 올라갈 때는 이제 자정이 되겠지만, 이 금요일에는 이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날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골라봤냐면, 어떻게 이렇게 메모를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이 지금 현재 이야기가 바로 29,480번 황금인데요. 이 29,480번 황금이라는 거는 그 메모의 번호를 뜻합니다. 그래서 제가 2014년도 4월 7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한지. 날짜가 다 적혀 있으니까. 자, 첫 번째 메모가 언제인가 보자. 2014년 4월 7일이네요. 예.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죠? 그래서 황금 1번이 저거네요. 존재하는 것과 생명이 있는 것은 다르다. 그 다음 황금 2번. 발견을 황금으로 표현하고 쌓아나가라. 그 다음 황금 3번까지만 읽어볼게요. 황금을 삶에서 사용하고 적절한 방식으로 필요할 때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 예. 이렇게 되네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메모를 황금이라고 이제 기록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 쌓은 메모는 양이 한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프린트한 게 아니고 여기서 한 이 정도는 더 추가가 돼야 아마 분량이 맞을 거예요. 뒤에 거는 프린트를 안 했기 때문에, 과거에 프린트를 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 토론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논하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업에 대한 걸 가지고 논하거나 아니면은 뭐 투자를 논하거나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책을 읽고 또 논하는 걸 좋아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떤 거를 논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탁 이렇게 뭔가 탁 확, 확 오는 게 있어요. 그게 인사이트일 수도 있죠. 아이디어, 뭐 그 다음에 사업의 방향성, 그 다음에 좋은 말, 문구 이런 것들이 이제 딱 다가올 때가 있는데 그때 이렇게 기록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이 적어 놓은 게 이렇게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 적어 놓은 건 너무 귀했던 거지 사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할까 하다가 이제 워드 파일에다가 전부 다 이게 치는 걸 이제 시작한 거죠. 그래서 메모를 이렇게 하고 손으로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좀 쌓이면 워드 파일에다가 다 정리를 하고 예. 그러면서 이제 이게 너무 저한테는 귀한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번호를 매기면서 이제 황금이라는 단어를 붙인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이 황금이 바로 메모하는 그런 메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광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메모광에 제가 이제 영어 닉네임이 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광밥인 거고, 아무튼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메모를 어떻게 지금 하고 있냐면 뭐 핸드폰에다가 요즘에 이제 메모를 하기도 하고 또는 이면지에다가 메모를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 책 안에다가, 읽는 책 안에다가 이렇게 이면지를 접어 놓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다가도 바로 이렇게 메모를 할 수 있게 하고요. 저한테 이렇게 굉장히 좋은 툴들을 소개시켜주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에버노트 같은 거. 근데 제가 그런 걸 이제 쓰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뭐 예를 들면 종이에다가 이렇게 손으로 메모를 적고 그 다음에 그거를 워드 파일에다가 옮겨 적는 과정 자체가 그 메모를 한 번 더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한 번 더 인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추가적인 과정이 있다 보니까 제가 얻은 그 인사이트에 대해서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고, 더 그걸 활용할 수 있는 역량도 같이 올라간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편리한 툴을 사용하지 않는 거죠. 동기화가 돼서 여기저기 다 이렇게 동시에 저장이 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꼭 손으로 적고 또는 핸드폰 지하철 이동할 때는 이렇게 손으로 적기가 어려우니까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적고 적은 걸 하루 뒤에 또는 이틀 뒤에 반드시 이 워드 파일에다가 옮겨 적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어떤 과정이 있냐면 워드 파일에 있는 걸 다시 이제 이렇게 재정리를 해서 컨텐츠별로 묶어놓고 그걸 이제 강의에 쓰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책도 제가 이제 한 2권 출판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책을 출판할 때 활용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 메모의 내용을 또 광밥이에서 소개를 드리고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하나의 제가 얻은 인사이트에 대해서 적어도 2번, 3번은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런 기회를 제가 이제 또 얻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메모의 가치가 이렇게 배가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이 메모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지금 2014년부터 했으니까 2019년이잖아요. 그죠? 5년이 조금 넘었네요. 4월 달에 했으니까 지금 11월 달이니까. 정말 이거는 황금이 맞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황금이 맞냐면, 실제로 제가 이제 이런 컨텐츠를 이렇게 계속 광밥이 하면서 또 노출하고, 그다음 블로그며 이런 것도 하는데, 이게 화수분 같이 컨텐츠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컨텐츠를 이렇게 꾸며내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매일 하다 보니까 이 메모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무수히 많은 컨텐츠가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이거는 정말 황금이 맞구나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생각한 걸 적고 적은 걸 다시 이제 정리해서 기록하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실제로 이제 가치가 덜 하던 것에서 더 부가 가치가 생기게 되고, 이걸 통해서 실제로 이제 사업화한 사례도 꽤 많고요. 이런 메모를 통해서 더 정확하게 이게 인지하고 그런 생각들을 관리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이제 투자에 대한 그런 성과를 올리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느끼는 거는 뭐냐면, 원래 제가 이 메모라는 거를 이렇게 표현하기가 사실은 저도 좀 낯설긴 했어요.
특히나 이런 황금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떻게 비춰질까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이걸 광밥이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아, 진짜 이게 황금이 맞구나. 내 삶을 이렇게 많이 바꾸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지금까지 이제 삶을 보면. 그래서 제가 교육 사업을 한 7년 하고, 그다음에 스타트업 투자 쪽으로 이제 넘어와서 뭐 창업 투자 쪽에 있으면서 뭐 한 2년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하면서 제 영역을 빨리 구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어떤 이 투자 풀 안에서 포지셔닝을 취해야 되는지 그런 거 빨리 정의하고, 그 다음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거를 모두 이제 메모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뭐 자기개발 책이나 뭐 자서전 같은 거 보면은 뭐 메모를 이렇게 하는 게 그 비결이, 성공의 비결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맞는 것 같아요. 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무튼 이 메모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토론을 하다 보니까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오고 놓칠 수 없었다. 그래서 다 기록을 하기 시작했고, 그게 이제 지금 29,000 약 3만 개까지 온 거죠. 3만 개의 메모를 하기까지 지금 5년이 조금 넘은 거고, 그렇게 저는 이제 메모를 하게 됐습니다. 이 메모는 정말 황금이 맞구나 라는 걸 이제 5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제 확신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럼 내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뭘 해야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모르겠으면 메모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정확히 메모를 위한 스킬들을 다 갖출 필요는 없어요, 처음부터. 다만 내가 내 생각을 메모장에다가 적어보는 거, 그거를 매일 하다 보면 그거에 대한 그 방식이 이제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주변에 이제 뭐 지인분들한테 사실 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면이 좀 안타깝고요. 그래서 광밥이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우리가 같이 메모할 분들이 있으면 이제 저의 메모를 이렇게 소개드리듯이 우리 여러분들의 메모를 저에게도 좀 소개를 시켜주시고요. 같이 황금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제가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평일에 이렇게 추가적으로 찍을 수 있는 영상이 좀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주말에 올립니다. 그게 이제 지난주부터 그렇게 했고요. 그렇게 치면은 영상이 사실 매일 올라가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영상을 편집하고 예약으로 업로드를 해놓기 때문에 매일 밤 12시에 이제 영상이 올라가게 되고요. 제가 주말에 찍는 거는 이제 평일에 찍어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주말에는 이제 철저하게 또 쉬니까. 자, 광밥이 구독자 여러분, 제 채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목표는 100억입니다. 이 농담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드린 이 황금을 잘 활용하시면은 정말로 100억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하는 거에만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서 아, 진짜 여기는 맛집이다 하는데 제가 소개드리는 거예요. 예전에 그 황금 중에 우리 장수족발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제가 찾긴 했습니다. 그 이제 만두집인데, 야, 갈비만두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분식집인데 거기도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황금은 단순히 돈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을 즐겁고 풍요롭게 만드는 굉장히 다양한 가치들을 제가 소개를 드릴 거예요. 그게 통틀어서 이제 황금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Aurum est potestas. 금이 힘이다. 예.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광밥이었습니다.